시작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 우리가 understanding에 대해서 공부를 했어요. Understanding, EQUIP, equip으로 타인을 세우기. 그래서 encourage, 격려하고, qualifying, 자질을 갖추게 하고, understand, 이해를 해야죠. 그를 가르쳐주려면 이해를 해야죠. 그 다음에 instruct, praying입니다. 자, instruct. 오늘 가르치는 건 우리가 잘하죠. 가르치는 건. 다른 이들을 세워나가는 네 번째 단계에서 배운다. 우리가 이제 그 servant 리더십, 섬기는 리더의 예를 예수님을 우리가 모델로 하고요. 또 이제 바울이라든지 또 많은 이제 전문가들, 컨설턴트, 구루, 리더들을 우리 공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를 어떻게 가르쳤을까? 또 바울은 젊은 디모데는 바울의 제자이며 목회자인데 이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어떻게 양육했을까? 또 나는 다른 사람을 어떻게 세워나갈까? 그래서 제가 과제를 하나 줬죠. 여러분들이 누구를, 뭐 동생도 좋고요, 누구를 equip 할 때에 어떻게 할 수 있는지를 한번 보겠습니다. 예수님은 가르치실 때요, 가르치실 때 참된 종의 자세를 가지도록 말씀하셨어요. 그래서 누가 높은 자가 되려면 먼저 낮아지고, 그렇죠? <clears throat> 으뜸이 되려고 하면 먼저 섬겨라. 그래서 이제 우리가 가르치는 것이 그냥 <clears throat> 선생님이 제자를 가르치는 그런 모습도 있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모습을 보였어요. 누가복음 17장 7절에 10절을 읽어봐라. 예수님은 자신의 제자로서의 올바른 태도에 대해 가르치시기 위하여 한 이야기를 들려주셨다. <clears throat> 제자들이 하신 이야기를 요약해봐라. 너희 중 누구에게 밭을 갈거나 양을 치거나 하는 종이 있어 밭에서 돌아오면 그들하고 와 앉아서 먹으라 말할 자가 있느냐. 도리어 그더러 내 먹을 것을 준비하고 띠를 띠고 내가 먹고 마시는 동안에 수영 들고 너는 그 후에 먹고 마시라 하지 않겠느냐. 그쵸? 종한테, 종이 밭에 가서 일하고 왔다고 와서 밥 먹으라 그러지 않잖아요. 내가 주인이니까. 또 내가 밥 차려와라 그랬다 그래서 종이 밥을 차려줬다고 내가 너한테 종한테 감사하겠냐 이죠. 이같이 너희도 명령받은 것을 다 행한 후에 이르기를 우리는 무익한 종이라 우리가 해야 할 일을 다 한 것뿐이라 할지라. 그러니까 이 본문을 통해서 예수께서 말씀하시는 요점이 뭐예요? 종의 본분을 망각하지 말라. 자, 큰 자가 되고 으뜸되는 자가 대한 예수님의 가르침을 기억해봐라. 우리 앞에서 했어요. 이야기가 하나님 나라에서 으뜸가는 사람이 되는 것에 대해 예수님의 가르침을 어떻게 제자들에게 전달하고 있는가? 우리가 가르친다는 게 꼭 스승이 제자 가르친다는 개념도 있지만 섬기는 자세로 가르친다. 예수님은 제자들이 종의 자세를 가지도록 훈련시키셨습니다. 예수님은 종이 자신에게 맡겨진 일을 할 때에 특별한 대우를 받지 않는다는 사실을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은 그가 이전에 으뜸이 되는 것을 말씀하신 관련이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예수님은 제자들의 발을 씻을 때도 요한복음 13장에 똑같아요. 예수님은 제자들의 종의 마음을 가질 수 있도록 다양한 방법을 통해서 가르치심으로 그들이 온전한 제자로서 설 수 있도록 하셨어요. 자, 그러니까 <clears throat> 우리가 가르칠 때 그냥 너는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먼저 어떻게 해요? 본을 보이는 거죠, 본을. 그러니까 예수님이 유월절 만찬에 만찬 전에 제자들에게 발을 씻었다. 발을 씻는다는 것은 그런 이제 중동 지방에서는 종이 주인에게 바깥에 나가서 이렇게 샌들 같은 거 신고 다니니까 먼지와 흙이 묻어 있으니까 집에 들어올 때 종들이 발을 씻는데 예수님이 제자들을 발을 씻은 거예요. 깜짝 놀랐죠, 제자들이. 그래서 우리가 가르치는 모습을 본을 보이셨다. 자, 여기도 이제 이 아들과 같은 디모데를 가르친 바울의 모습이 있어요. 디모데는 바울의 2차 전도여행 중에 사역에 동참하였습니다. 사도행전에 나온 얘기예요. 바울은 디모데를 에베소에 남겨서 그 지역의 교회를 담당하게 했습니다. 이후에 바울은 디모데에게 편지를 써서 자신이 에베소 교회 젊은 리더에게 원했던 것이 무엇인지를 설명했어요. 자, 바울의 제자 중에 성경에 나오는 유명한 제자가 디모데와 디도가 있습니다. 디모데는 어머니가 유대인은 유대인이고요. 디도는 어머니가 이방인은 이방인입니다. 디모데는 굉장히 심약하고 여린 사람이고 디도는 아주 굉장히 담대한 사람이에요. 그러나 디모데 전후서, 디도서를 통해서 이 아들과 같은 제자들에게 어떻게 앞으로 목회를 하라 하는 거에 대해서 편지를 써서 가르쳐준 것을 우리는 목회 서신이라고 합니다. 여기 보면 11절 너는 이것들을 명하고 가르치라.
누구든지 네 연소함을 업신여기지 못하게 하고 오직 말과 행실과 사랑과 믿음과 정절에 있어서 믿는 자에게 본이 되어 내가 이를 때까지 읽는 것과 권하는 것과 가르치는 것에 전념하라. 네 속에 있는 은사 곧 장로의 회에서 안수받을 때에 예언을 통하여 받은 것을 가볍게 여기지 말며 이 모든 일에 전심전력하여 너의 성숙함을 모든 사람들에게 나타나게 하라. 네가 네 자신과 가르침을 살펴 이를 계속하라. 이것을 행함으로 네 자신과 네게 듣는 자를 구원하리라. 그래서 이게 가르친다는 게요. 가르친다는 게 <clears throat> 자, 바울은 디모데가 자신이 말했던 것들을 가르치도록 지시했습니다. 디모데전서 4장 11절. 바울은 디모데에게 사람들이 나이가 어리다는 이유로 자신을 얕보지 못하도록 하라고 말했습니다. 그리고 바울은 삶의 모든 영역에서 따르는 자에게 모범을 보이라고 격려했습니다. 그렇죠. 모범을 보이는 것이다. 가르치는 것이 그냥 말로만 이렇게 해라 저렇게 해라 하는 것도 하는 거지만 사실은 이 본을 보이는 것이죠. 본을. 그게 가르치는 것이. 그래서 가장 가르치는 것의 핵심은 뭐냐면 본을 보이는 거예요. 본을 보이는 거. 그러니까 어린이들은 선생님이 하는 모습을 보고 배우고 집에서 엄마 아빠가 하는 모습을 배우고, 그쵸? 어른들이 하는 모습을 그대로 따라서 배우잖아요. 그게 바로 이제 보고 배우는 것이, 보고 배우는 거. 바울은 디모데가 자기 자신에게 주어진 영적 은사를 무시하지 말 것을 당부했어요. 계속해서 바울은 디모데에게 모든 일에 전신전력을 기울여서 모든 이들로 하여금 그 진보를 볼 수 있게 하라고 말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바울은 많은 사람들이 디모데에게 의지하고 있으므로 자신이 삶과 가르침이 일치되게 살라고 했어요. 그러니까 참 우리가 말과 행동이 일치된다는 게 얼마나 어려워요. 특히 가르치는 사람 입장에서 나는 하지 못하면서 너희들 해라 그러면은 그게 설득력이 떨어지잖아요. 나는 못하면서 하라 그러니까. 그러니까 참 성경에서는 너희들이 선생 되려고 너무 노력하지 마라. 그래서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바울은 디모데에게 어떻게 맡겨진 이들 가운데서 사역을 행할 수 있는가에 대해서 가르침으로써 그를 교회의 일꾼으로 세워나갔습니다. 그의 가르침은 명확했고 구체적이었어요. 디모데는 자신의 멘토였던 바울의 자신을 향한 기대가 무엇인지를 고민할 필요가 없었어요. 왜? 이 가르침들은 바울의 경험과 지혜에서 비롯된 것이니까. 섬김의 리더들은 자신이 세웠던 이들에게 사역에 관한 세부적인 것들을 전수함으로 그들을 세워놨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누구를 가르칠 때 그냥 알아서 해봐, 이거 하고, 우리가 구체적으로 하나하나 할 수 있는 것들을 이렇게 직접 본을 보이면서 행동으로 보이면서 따라하도록 하고 하는 것이 진정한 instruct, 가르침이라는 것이죠. 자, 여기 예가 나오는데요. 당신이 교회에서 주일 아침 안내 봉사를 담당하게 되었다고 가정해보자. 당신은 새 신자들을 위해서 중요한 이 사역에 당신의 친한 친구인 스티브를 끌어들였어. 그는 흔쾌히 당신과 함께 봉사하기로 했지만 자신이 안내 봉사에 대해 아무것도 아는 것이 없음을 명백하게 고백했다. 스티브는 당신에게 도움을 요청한다. 당신의 질문에 답해보자. 다음의 질문에 답해보자. 당신은 스티브에게 안내 봉사자로서의 태도에 대해 어떤 것들을 가르치겠는가? 여러분들, 안내 봉사자는 어떻게 해야 돼요? 내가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뭐라 썼냐면, 만약에 안내를 하려면 첫째 뭐 해야 될까요? 첫째는 친절 해야 되겠죠. 친절한 모습을 보여야 된다는 거지. 친절한 모습. 그러니까 내가 친절하게 사람들을 안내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중요하죠. 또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썼습니다. 웃음. 네. 오는 성도들에게 아주 반가운 웃음을 짓는 것이. 그 다음에 겸손한 태도. 이것이 안내자로서의 필요한 이제 덕목이에요. 그쵸? 이것들을 보이는 것이죠. 그 다음 또 여러분은 스티브가 안내봉사의 중요성에 대해서 어떤 이야기를 하겠어요? 저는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새신자는 새신자는 안내자를 믿고 교회의 친절을 판단한다. 안내자를 보고 믿고가 아니라 교회의 친절을 판단한다. 그쵸? 첫 모습이, 아, 여긴 참 친절하구나. 제가 이제 안산에 있는 어느 교회를 갔을 때요, 안내하시는 분들이 막 남자분 여자분들이 집사님들 뭐 이런 분들이 스튜어디스 막 스튜어드 뭐 비행기에서 막 그런 옷을 쫙 입고 안내를 하시더라고요. 야, 이거 무슨 내가 막 비행기 타서 들어가는 기분이에요. 참 멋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내가 스티브에게 나랑 같이 이제 안내를 합시다 하면서 이런 것들을 이제 가르쳐 주는 거지. 네. 당신이 그에게 가르칠 수 있는 이 봉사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뭐가 있을까요? 저는 이렇게 쓸게요. 인사, 손짓 이런 것도요. 다 그 여러분들 그 예절 교육 같은 거 해보면 다 있잖아요. 그렇죠? 3. 응대하는 말투. 근데 이것도 너무 좀 조심해야 돼. 무슨 막 행사 도우미가처럼 이렇게 하면 너무 이제 좀 형식적이지. 네. 좀 이렇게 편안하게. 그 다음에 이제 뭐냐면 옷차림도 너무 드러나지 않고 신뢰성을 줄 수 있는 옷차림. 그 다음에 미소. 이런 것들을 우리가 함으로써 이걸 따라 배우는 거죠. 따라 배우는 거죠. 따라 배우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것들을 우리가 이제 가르칠 때 다 필요한, 가르칠 때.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뭐가 있을까요? <clears throat> 효과적인 안내 봉사가 될수록 도울 수 있는 요소들은 뭘까? 처음에 이건 저는 이렇게 썼어요. 마음에서 우러나오는 봉사. 정말 내가 이걸 하고 싶어서 하는 거야. 억지로 시켜서 하는 게 아니라. 그렇죠? 그 다음에 뭐가 있을까요? 안 보이는 곳에서 더 봉사.
참 이게 사람이 쉽지가 않아요. 제가 이제 교회 다닐 때 어떤 장로님 이런 말씀하시는 거 기억나요. 본당에 이제 예배 올 때 본당에 오는 곳은 이제 담임 목사님 저거 설교하고 이렇게 보이잖아요. 그러니까 다 거기 가서 봉사하기를 원한다는 거야. 저 지하에 있는 다른 영상으로 보는 데는 담임 목사님 안 보이잖아요. 근데 거기도 다 새신자들을 이제 새신자나 이제 기존 신자나 오신 분들을 안내하는 것이잖아요. 근데 전부 다 그 보이는 곳에 하고 가서 하고 싶다는 거, 보이는 데서. 참 우리 마음이 다 그래요. 그쵸? 우리 마음이 그래요. 그러니까 그렇지만 정말 진정한 우리의 봉사라면 누가 보든지 안 보든지, 그쵸? 그곳에서 우리가 봉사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인스트럭터가 우리는 가르치는 거 너무 잘해요. 그냥 우리 뭐 가르치는 거 정말 잘 가르쳐요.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건 뭐냐면 본이 되는 가르침. 이게 진짜 본이 되는 가르침이 진짜 이게 진정한 가르침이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우리가 이제 가르치는 게 뭔가를 좀 더 이제 생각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정말 내가 본이 된다는 거, 내가 모델이 된다는 거, 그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인가. 자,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다른 사람을 세울 때에서 마지막 단계는 뭐냐? 그들에서 기도한다. 나는 기도 모르는데요. 나는 뭐 교회도 안 다니고. 그러면은 그를 위해서 늘 관심을 가지고, 그를 위해서 격려해주고, 그를 칭찬해주고, 그런 얘기를 생각하면 돼요. 우리가 그래서 예수님께서도 제자들에 의해서 어떤 기도를 해주셨나? 예수님께서는 이미 제자들에게 자신의 사역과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야 할 것을 가르쳤다는 사실을 알고 계셨습니다. 나는 아버지께서 내게 주신 말씀들을 저에게 주셨사오며. 예수님은 제자들이 하나의 영과 목적 안에서 있기를 기도했다. 내게 주신 아버지의 이름으로 저희를 보존하사 우리와 같이 저희도 하나가 되게 하옵소서. 이게 이름으로가 잘못됐네요. <clears throat> 그래서 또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들의 사역 가운데서 기뻐하시는 것을 기도하셨어요. 내가 세상에서 이 말을 하는 것은 저희도 내 기쁨을 저희 안에서 충만히 가지게 하려 함이라. 또 예수께서 아버지께서 사단으로부터 제자를 보호해 주시기를 요청했습니다. 내가 비없는 것은 저희를 세상에서 데려가시기를 위함이 아니요 오직 악에 빠지지 않게 보존하시기를 위함이다. 그러니까 이렇게 구체적으로 우리가 내가 세우고자 하는 사람에 대해서 이제 기도하는 것이죠. 예수님은 기도로서 우리에게 모범을 보여주셨다. 바울도 마찬가지예요. 바울도 자기가 전도했던 교회들, 거기 교인들 그래서 늘 기도를 했죠. 에베소서 6장 18절에 보면 모든 기도와 간구로 하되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그렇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쓸 것, 이런 기도를 했어요. 그러니까 그 깊은 영적인 세계, 그 안에 있는 내면에까지도 염려해 기도를 했다는 거예요. 바울은 기도의 능력을 알고 있었어요. 그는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에게 자신의 사역을 위해서 기도해주기를 요청했어요. 자기 자신을 이용하고 자기가 감옥에 있어요. 감옥에서 풀려나기를 요청하지 않았어요. 우리들 중 많은 이들을 이것을 요구하지만은, 그러나 자기가 감옥에 있는 것보다는 자기가 복음을 담대히 복음의 비밀을 증거할 수 있도록. 그래서 그는 자기가 처한 환경은 중요하지 않고 자기가 정말 복음을 전하는 그 내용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기도를 이렇게 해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지난번에 <clears throat> qualifying 자질가치도 할 때도 그 torso man, 이 팔다리, 네 다리, 팔다리가 없는 그 젊은이를 우리가 이제 영상을 봤잖아요. 그 엄마는 얼마나 안타까워서 그냥 아들을 어렸을 때 그렇게 돼서 그걸 안고 키우고 이렇게 했겠죠. 그 몸은 점점 커서 이제 팔다리 없지만 고등학교, 대학교 이제 점점 커지는데 어떻게 맨날 안고 다니겠어요? 엄마의 마음은 그런 거죠. 항상 내가 다 뭐든 해주고 싶고.
그런 아버지는 어때요? 또 스스로 할 수 있도록 좀 힘들지만 너를 스스로 화장실도 가고 글씨도 쓰고 밥도 먹고 운동도 하고. 그러나 그것이 이제 가는 과정 속에서 얼마나 마음속에서 기도를 했겠어요. 이게 잘 되기를, 응? 힘들지만 아유 내가 괜히 저걸 시켰나 보다. 그러나 또 그래도 잘 되기를. 그렇죠? 그래서 이제 equip의 마지막이 기도라는 것이에요. 자, 여러분, 자, 이제 그래서 우리가 <clears throat> 그게 뭐랬죠? 상석에서 내려오기, 그 다음에 서브로 섬기기. 서브는 뭐가 있어요? S, spiritual gift, 영적인 은사가 있고요. Experiences, 경험이 있지. 좋은 경험, 나쁜 경험. 여기 그래프 그랬잖아요. R, relating others. DISC 모델 여러분 뭐 주도적이냐, 사교적이냐, 안정적이냐, 분석적이냐, 그거 자기 성격 기술. 그 다음에 뭐야? Vocational skill. 근데 직업적인 기술 가지고 사람을 섬기고, enthusiasm, 열정을 가지고 섬기고, 그 다음에 뭐 equip으로 다른 사람 세운다. encourage, 격려하는 거, 격려해주고, qualifying, 자질을 갖추게 해주고, 이게 UIP인데 여기 좀 바뀌었네요. 그쵸? UIP, EQ, UIP. 저도 자꾸 하다가 또 헷갈려. 그래서 왜냐면 understanding이 먼저니까, understanding 먼저니까. 그래서 understanding 해가지고 instruct, 가르친다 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나의 equip 진행 상황을 한번 해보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내가 격려하고 세워나갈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을까? 여러분의 친구도 좋고요. 친구도 좋고 가족도 좋고 너무 좋아. 자, 첫 번째. 그래서 나는 누구를 갖다가 좀 세워주고 싶다. 근데 그를 위해서 내가 도와주고 싶은 일은 이런 것이다. 근데 내가 이 일에 자격을 갖추고 있는, 그가 이 일에 자격을 갖추고 있는 이유는 뭐 어떤 경험이 있어서 그렇다. 그래서 내가 여기다 이렇게 썼어요. <clears throat> 옛날에 이제 내가 이걸 가르칠 때 나한테 같이 왔던 학생, 전도사님이 하나 있었는데, 그래서 누가 하나 있었어. 그래서 그 사람은 이제 신학대학원, 아이고, 신학대학원 후배예요. 그래서 그랬고 <clears throat> 이게 먼저 이거네. 청년이에요, 청년. 결혼 안 한 청년. 그 다음에 이렇게 여러분도 누구를 하나 써보세요. 그래서 누구에 대해서 내가 근데 얘는 신학대학원 학생이에요. 그에게 잠재적으로 필요한 것을 여겨지는 것은 뭘까요? 나는 이거다 담대함이라서 담대함. 좀 담대함을 가졌으면 좋겠다. 그에게 필요하다고 판단하는 영역은 뭘까? 리더십이 필요하다. 이게 필요하다고 생각했어요. 내가 그래서 기도할 수 있는 방법은 매주 매일. 그래서 기도합니다. 그가 잘 되도록. 자, 여러분들은 여러분들이 누구를 한번 정해서 한번 해보면 되겠어요.